자, 이번 시간에 제가 이야기해드릴 바로 조건 검색식은 바로 뭐냐? 전체적으로 상승 이후에 오랫동안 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길게 매집한 이후에 대시세로 상승을 트는 그 첫 허리의 시작점을 잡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모습 보시면 이 검색식으로 잡았을 때 이러한 모습들이 나오게 되죠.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상승 이후에 계속적으로 매물대를 만들어서 소화하고 이렇게 만든 이후에 어때요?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바로 골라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글백 같은 경우도 현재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땠어요? 네, 맞습니다. 긴 상승 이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보합하는 구간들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어때요? 큰 파동 전에 나오는 사전에 매집하고 나서 어때요? 큰 상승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중장기 종목을 매매할 때 핵심적으로 주요 구간들 상승 이후에 바로 이런 박스 구간 길게 매집 이후에 큰 파동으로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많죠. 보통 이런 걸 대시세를 잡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중간에 허리에서 거의 밑바닥 복숭아뼈에서 어때요? 매집할 때 잡아내서 그 이후에 큰 상승을 포착하는 그런 검색기입니다. 핵심적으로 보시면 바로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해놨죠. 자, 첫 번째 주가 이평배열이 어때요? 전체적으로 정배열과 함께 어때요? 큰 상승의 흐름에 바로 보합하고 있는, 수렴하고 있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핵심적으로 뭐예요? 거래량에 대한 조건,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에서 선행 스팬 일과 이, 즉 양운구름대 위에 있어야 되는 조건으로 선별을 했습니다. 결국 모든 매매법에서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라 할 수 있는 모든 수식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뭐 볼린저 밴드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추세지표, parabolic도 있고 envelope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핵심적인 주요 조건식을 만든 이유는요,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의 검색식의 특징은 뭐냐? 바로 투자의 정말 에프엠적인 정석 조건, 가장 확실하지만 잘 안 하게 되는 기본 중에 기본 그런 지표들로만 섞었습니다. 그러면서 종목이 안 뽑아져 나오는 게 아니라 또는 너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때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렇게 주요 핵심적인 종목만 선별할 수 있도록 주요 값들을 수정했고요. 추가적으로 보시면 왜 이런 지표를 썼는가? 일단 추세와 지지를 직관적으로 알려주는 게 이동평균선의 바로 골드크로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일목균형표의 하락 이후에 상승의 초입 단계에서 만들어진 박스 구간을 잡아내는 게 바로 이 검색식의 가장 큰 특징이다. 그래서 내 성향이 중장기 종목으로 차분하게 모아가면서 크게 시간 투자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직장인 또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검색식이고, 내가 매일 단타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딱 이야기 드립니다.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 검색식은 특징, 첫 번째 어때요? 실시간 대응을 하지 않아도 된다. 두 번째, 박스 구간에 대응한다. 결국 매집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때요? 보합하는 구간에 진입을 한다. 그러면서도 상승 부분의 초입을 잡아낼 수 있는 일목균형표의 주요 지표를 사용했다라는 점에서 어때요? 네, 첫 번째 중장기 종목을 느긋하게, 그리고 박스 구사 좀 리스크가 낮게 안전하게, 그러면서도 내가 시간 투자한 만큼 기대 수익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검색식으로 작성을 한 겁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어때요? 단기 이동평균선부터 장기 이동평균선이 교차되면서 일단 골드크로스가 나와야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더라도 저항 구간 없이 강한 상승을 뿜어내게 되고요. 즉 발산을 한다는 얘기겠죠. 두 번째는 뭐예요? 하락 후에 상승으로 추세 전환할 수 있는 기본적인 시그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요, 안정성과 함께 시간 투자에 대해서 리스크는 낮추면서 시간 투자한 만큼의 수익률을 뽑아낼 수 있는 이 손익비, 결국은 어때요? 가장 핵심적인 지표만 뽑았고, 지금 이 조건식 보시면 아시겠지만 A 또는 B 조건을 일단 마-, 만족을 해야 됩니다. A든지 B든지 둘 중 하나는 만족을 해야 되고, 그 중에서 A, C, B, C 이런 식으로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때요? 나머지 D, I, J 이 세 가지 조건은 무조건 만족을 해야 검색식에 걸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어때요? 첫 번째, 이동평균선의 주요 골드크로스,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상 하락 이후에 상승의 초입의 추세에 있는 것, 세 번째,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것. 가장 심플하지만 어때요? 가장 강력한 신호로 딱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확인하고 느긋하게 분할 매수하면서 시간 투자 대비 어때요? 그 시간 투자한 만큼의 수익을 제대로 뽑을 수 있는 종목, 그걸 찾아내는 검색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바로 눌러주시고요. 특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자가 돼 주신다면 제가 구독자를 위한 혜택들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소개해드릴 거는요, 영상 속에 있었던 핵심 차트 매매 기법, 네, 이 부분과 시장 상황에 따른 패턴 학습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해서 무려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백테, backtesting한 자료로 현재 프로그램, 네, 에이아이 종목 발굴 프로그램을 개발을 완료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거의 막바지까지 테스트가 다 완료된 이후에 현재 기능들 출시한 상태입니다. 테마 관련주에 대한 시장 주도 테마하고, 그 다음에 급등주 추천, 그 다음에 상승 예측, 그리고 전체적인 종목 상세 검색 기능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알고 싶은 내용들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았고요. 금융공학과 에이아이가 만난 이 주식닥터 프로그램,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해드릴 전망입니다. 지금 보시면 특히 구독자 혜택으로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유료 전환을 계획 중에 있지만 이번 연도에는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사용기간에 대한 혜택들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떤 프로그램인지 잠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피씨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일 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피씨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피씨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피씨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공구 시부터 공구 시 십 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케이비 아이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피씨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요. 주식닥터에 대한 사용 가이드라인 궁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어, 주식닥터 앱 하단에 네, 챗봇 문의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독자 혜택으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회원 가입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내년 같은 경우는요, 유료화 계획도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좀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하루 더 빨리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